이쁘다 이쁘다니까. 왜?
요 새끼 한 두 번을 사고 쳐서 그렇지.
일단 일 티어에서는 기켄이 아니면
요 새끼만 요, 요즘만 조심하면 돼.
빠뽀님 아니면 아카님 아니면 스센세 아니면 흑구님 아니면 뮤즈님 아니면 태민이도 괜찮아.
응?
과연
다섯, 제발, 여섯, 제발.
제발.
어디야?
아, 뭐야?
야, 어디야?
깨박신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주원이가 오더가 되나? 내가 알기로 이 메인 오더 아니 서브 오더 아닌가?
아니지 아니지. 그때 박사장이라 했을 때 박사장이 개못해놓고 내한테 프레임을 씌운 것일 뿐 오더 십가능.
어, 아 근데 우리 팀이 또 우부가 진짜 양악 여포 양악이기 때문에
오부님 잘하시나?
이런 거 안 해봐 이런 거 안 해봐서 못하지 쟤는.
오부님 왜 이렇게 디코도 늦게 오셔?
주원이 내가 태워갈게 이거.
오케이. 근데 오부님 쪽에도 하나 내리는데?
아 잠깐만. 아 나 나 못 봤다 이거. 아. 고라니 당할 것 같은데 잘못하다가.
존나 낫다 하나.
제발 죽지만 마.
어디로 갈까 주원아?
크루즈 크루즈.
크루즈?
일 번 핑 일 번 핑.
나와 나와 다시 나와.
아 쏘리. 죄송 죄송.
파밍하시고 천천히 하라고.
여기 차 하나 더 있다. 내 오른쪽 돌까?
어 고라니 당할 뻔했네.
나 주원이 쪽으로 땡겨드림.
어, 나 차 좀 바꿔올게.
차 바꾸고 이제 차 타고 갈 준비해야 됨.
응.
원 서클 곧 바뀜.
야.
육 배 좀 주세요.
예. 못하는 연사총이 안 나와서 이건.
차 탑시다. 보고. 에다가 차 세워놓고 또 앞에 한 판 나가면은 앞에
야, 깨박이 육 배 있지 너.
아니 주원이한테 있는데?
아, 그
아으.
나 연료 없어요.
여기 사람 있다.
이거...
하나 둘 셋 해볼래?
어 같이 하자. 나,
나 배율이 없어. 아 배율이.
나 왔어 육 배.
저기 창고에도 사람 있다.
안 건드리는 게 나아. 안 건드리는 게 나아.
어, 어, 못 잡겠다.
앞에 나가서 빈제 좀 봐요. 앞에.
어 연료 없는데.
일 번 쪽 나가서. 계속 앞에까지 나가도 돼. 왼쪽으로.
여기도 차 박혀 있다. 주원아 핑 찍어줘.
일 번 사람 있고.
어 얘 올라가는데 능선? 이거 한번 잡아볼 만하지 않나?
왼쪽 지금 총소리 좀.
지금 일 번 있고.
여기 없는 거 같다, 집에.
야, 뭐야.
아니,
아! 씨, 뭐야.
어유, 어유, 아니 오면서 오면서 살리는데 저...
온다.
올라가 쏘면 안 되겠지?
안 올라가는 게 나음.
어야, 오는데?
얘네 어차피 맞아 저기 세우면. 그냥 이거 뛰어오는 거 잡으면 됨.
야, 세웠다 봐라.
이걸 세웠다.
얘네 왜 안 맞냐? 연막 친다. 이거 올라가서 컨트롤 누르고 올라가서 살짝 봐도 됨. 발소리 끄고. 어, 걸렸다.
걔 농락을 당하네.
헐.
우리 팀은 또 나쁘지 않아. 주원, 우브까지 나쁘지 않은데.
아니 상어녀 씨가
아,
저도 나쁘지 않나요?
웬 말이냐.
나도?
똥 존나 제대로 밟았어.
아, 오케이. 상어, 상어씨까지 이게.
똥 밟았어 진짜로.
나까지도.
밀타 파워 가는 거 없는 거 같은데?
응, 응, 응. 없는 것 같아.
우리 파워 가도 되겠는데?
어.
어, 밀타 파워 없다.
어? 원 좋은데? 아, 그냥 리포카 가자. 원 좋다 그냥. 우리가 우리가 빠를 거야 아마.
응.
한 명 지금 핑 찍은 쪽에서 그거 봐야 돼. 사 여기 사 판 애들 올라오는 거. 우병 일 번 가서 사 판 올라오는 거 봐요.
오케이, 오케이. 사 파 올라온다.
그거 땡겨줘야 돼.
어, 사 번, 사 번까지 땡겼어. 계속 올라오는 무빙이야.
아,
몇 명인지 몰라갖고 안 쏠게.
차, 차 들고?
어, 오른쪽. 아, 그냥 걸어서 그냥 걸어서.
아니야, 걸었어요. 차 없어, 얘네.
우리 사 번 먼저 박아야 돼.
어.
응.
일 번.
응.
태민.
잡았어?
나이스 기절. 이거 처음 온 거 기절이고 지금 차 다 세웠어.
어, 그렇게.
하긴.
응.
아,
얘네 하나 기절 상태.
여기 하나 있어. 이 번.
천천히 해, 천천히.
이 번에 있어.
리바 중. 리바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오른쪽으로 돌아와도 되겠는데, 상어 누나?
오케이, 오케이.
지금 기절 시켜놨을 때 뭐 해야 돼? 오른쪽 그냥 아싸리 밑으로 돌아와.
응.
밑으로 쭉.
올라온다?
아, 나 봤다, 쟤.
아, 안 걸린 것 같은데?
아, 왼쪽도 왔다. 조졌다. 양각이야, 양각. 왼쪽 왔어, 이러면.
아, 이거 삼 창에서 본다.
아.
이거 그냥 엎드려. 아, 걸렸다.
너 죽었다, 그러면.
아. <clears throat>
오던 내가 한다. 이번 판 내가 해보고.
오케이, 오케이.
깨장군 가자, 깨장군.
와, 방제 이 와중에 네 개 넣었네. 에이케이 이멤버로 상금 타갑니다. 정신 없어졌다. 씨발. 저거 하기 전에 써놓은 건데. 방제 스리슬쩍 내릴게.
야, 나, 나는, 나는, 나는 믿는 덕에 발등 찍힌다.
씨발, 놀랬다, 나. 순간 컴퓨터 해킹 당한 줄 알았어. 방제 내린다. 창피하다, 나도 이거.
<laughs> 방제.
오씨. 어, 폭 있는 사람.
나 포기했어, 나 포기했어.
나 폭 있어. 세 개 있어.
폭 가봐, 폭 가봐. 폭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리가 자리 좋아.
쟤네 입구에 연막 까놨거든? 그거 핀 넣어.
아, 여기 붙었어.
아! 뭐야, 뒤에 왔다. 아, 나 뒤에 간다.
아, 있을 것 같더라.
이거 그냥 자리만 먹고 있어봐. 자리만 먹고. 이거 뒤에 먼저 해야 돼, 우리.
그, 여기 들어왔거든? 한 이쯤?
아, 쏜다, 보인다.
삼 번?
나이스.
바사, 바사.
나이스,
이제 끝.
한 명이야, 이거.
나이스.
해우소 보면 돼, 해우소.
앞에 세워줘.
내 쪽 똥간 마, 똥간.
버텨봐, 깨봐, 그냥. 버티는 식으로.
아, 존나 많아.
아, 이거 폭 들어왔어, 깨박씨.
못 버틴다. 버려라. 버려, 버려, 버려. 삼각이야, 삼각 그냥.
아, 아, 제발 보지 마! 잉. 후, 후.
왼쪽으로.
아, 씨발.
아...
잘했어, 나빼드.
아, 아깝다.
아, 다행이다. 우리 십사 등이다. 꼴등 면했다.
와, 우리 뒤에, 우리 뒤에 못한 팀도 있네.
오케이, 우리보다 못한 팀이 있다니.
와. 어, 뭐 아마 차 먹고 파, 파밍할 건데?
아니.
아, 자기장 조졌네. 이거
오히려 멀어서 천천히 해도 되지 않을까요?
닥치세요, 상호씨. 빨리 해야 됩니다.
<laughs>
멀수록. 예?
아, 그쪽 제일 파밍 제일 느리더만. 제일 느린 사람이 뭘 빨리야.
닥치세요, 상호씨. 오늘 그래서 몇 kill? 후아유. 후아유 메어랄 킬. 저 앞에 차 있고. 갑시다.
미나스 도로 타고 가도 되나?
뭐 차 남는 거 있어?
이렇게 가면 될걸요? waypoint 찍어놓은 거?
어.
아, 저기 있네. 씨.
조스씨 뭐해? 녹고 싶어?
천천히 간다 했잖아. 아이씨, 나 차 찾는다고 그랬어. 차다.
뭐야?
아,
아니, 도, 돈 뭐야?
아직 크루즈인데?
아니.
레게노.
저 인간한테 바라지 마.
야, 사 번에 차 있다, 이거. 차, 이거. 갈아타라, 누구.
오케이, 연료 없어서 갈아타야 돼.
아, 구상 하나 먹었다.
나도 구상 없어. Oh my god, oh my god.
이거 구상 하나 줘야 돼, 이거.
구상 지금 줘?
받아야 돼.
야, 이거.
구상 하나 받아야 이거.
와, 너무 늦게 들어온다.
키트 하나랑 구상 뿌릴게, 이거.
어, 가, 레, 레, let's get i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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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시간이 없어. 가야 돼.
Let's do it, let's do it. Let's do it. 이 집으로 간다.
롤 도킹 해놔.
상황이 뭐야?
아, 인간 뭐하는 사람이야, 이 인간. 나 들어갈 수 있겠는데, 어, 들어와서 피 감을게, 노트북.
나?
야야.
그러게. 여기서 피만 하나? 좀 나왔어.
이거 괜히 세우다가 대갈통 깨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 괜히 세우다 대갈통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와, 난 완전 거의.
아, 내 생각까지 사람 있다, 진짜. 이거 여기 일 번 뚜벅이 있어.
들어가야 되는데.
일 번에서 배구 관리하는 애들인가, 쟤 또?
여기 그 앞에 세트 근데 사람 없잖아. 배 올라가 있는 거 아님?
어, 근데 이거
저 줌 땡겨서 한번 볼래요?
잘해요. 아, 차 들어왔다.
쏜다.
그 일 번에 쏜 거 같아.
Oh my god.
아, 저 집에 있다.
Oh my god.
아, 저 보트 있네. 여기 일 번에 보트 박혀 있어. 어.
이 번에도 사람 있어. 이 번에도.
이제 묶어놓을게, 일단.
음, 안 맞아. 응, 안 맞아요. 멀어서 못 맞춰요.
세울, 세울 거면 그냥 아예 딴 데 가야 될 것 같은데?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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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장모님 어디 갔나요?
네가 어, 올라가자. 일단 핑가 올리자. 어쩔 수 없어.
뭐야!
왜요? 어, 씨발, 뭐야! 아, 뭐야! 아, 씨발!
아디오.
내가, 아, 존나 어이없네, 진짜, 씨.
앞에 근데 박았어 차 방금.
아, 그래?
어, 갈 거면 오른쪽으로 가야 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아, 이거, 치커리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개 좋아 보이는데.
근데 다음 원에 들어가긴 해야 돼 우리도.
어.
Follow me.
아, 시가전 너무 빡세다.
이거 물 빠지면은 밑으로 한번 더 줄 건데. 아, 이 사서클이구나. 안, 안 줄겠다. 이미 빠졌네.
상어, 상어다.
추가하자.
조스바다, 조스바.
와, 조졌다.
무조건 상어다.
오른쪽에 문화인간, 앞에?
저 고라니 못하나?
나박이 한다. 어, 씨발, 나. 고라니!
자, 고라니, 고라니, 왼쪽, 왼쪽. 어, 이거, 이걸?
야, 너 봤어, 너 봤어!
왜 아무도 안 피해? 뭐야, 얘? 뭐야, 얘? 전화 뭐야? 이렇게 안 걸릴 줄 알았나? 어,
야, 왜 안 싸줘?
뭐야, 쟤? 나이스, 플레이 좋아. 왼쪽 언덕 끼면서. 킬러상.
근데 전화 오빠 뭐야?
발소리, 뒤! 상어씨 발소리.
아, 놀래라. 아, 씨.
어.
아씨, 아. 아, 방금 에바였어.
와!
아, 아니, 나 나한테 오는 줄 알고 예샷 깔긴 건데. 아, 개 아까워.
아, 좀 지린다.
아,
왼쪽.
아, 나 담벼락 밖에 본 것 같았어.
깨비 들리죠?
아, 이거? 옆으로?
온데 봐야겠다.
일단은 이 차야 킬 닦는 거 좋았어. 킬러상. 저 전화가 이건 가만, 이거 왜 이렇게 화면이 휘청했어?
어, 왜 저 포, 포기한 거지?
뭐야? 화면은 화면은 왜 저기 가만히 있었지?
그니까. 아, 나 이거 솔직히 피하려고 했거든?
이게 뭐야? 이 몽키야. <laughs> 이러고 이러고 씨발 이러고 그냥 무기력해.
샷, 슛. 아니, 샷 들어올까봐 나 피하려고 했거든? 근데 갑자기, 아니, 갑자기 포기하길래 나.
무념무상이야 무념무상.
아, 나 가, 갑자기 포기하길래, 아싸, 개꿀 이러고.
저, 저 뭐냐? 왜 저런 플레이했지? 그냥 죽여달라 밟아달라는 거야. 지려밟고 갖고 미친놈이야 미친 이거 봐. 아, 여기서 한 대 오히려 지가 죽어. 대참사. 이러고 나서 어 아쉬웠다 점점점.
아니, 아니, 갑자기 나한테 오다가 오른쪽으로 돌길래, 아니, 나한테 오다가 갑자기 오른쪽으로 돌길래 샷 쳤지.
우리나라 속이 터지냐 안 터지냐. 이게 뭔 개같은 플레이야. 워크 입장 봐볼게. 한 발도
야, 아니, 근데 갑자기 나한테 오길래 나 진짜 위치 들킨 줄 알았어.
워크 입장 봐볼게. 그냥 지나가다가 견제도 안 하고 지나가다가 어? 웬 두렁 새끼가 있지?
아, 뭐 이거 질 수도 있지.
아, 근데 개 잘 썼어, 워크
충분히 질만 했어.
와 씨발.
오빠가. 아니, 나한테 갑자기 수그리고 왜 오냐고.
그러고 나서 아 그래 상원씨 기대조차 안 했어. 주원씨 봐. 주원씨.
아이, 아이 질만 했어 이거.
와, 이게 미쳤어, 근데, 샷이.
이해해.
주원씨 마치.
나 왜 지는지 이해해 나는.
아, 알겠지?
주원 주원씨 주원이 봐봐.
알겠지,
주원이.
나 뭔지 알아.
알겠지? 그래, 너 알겠지?
야, 지원이 거 봐봐.
키린츠 가가지고 뒤. 어 뭐야? 어 맹다.
봤네. 아니, 왼쪽에 못 봤어, 이거? 딱 보니?
와! <laughs> 이런 팀을 데리고.